5월 28일 주일 오전 예배, 새벽 예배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0장 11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도 정말 세상이 주는 생각, 사탄이 주는 생각, 귀신이 주는 생각 딱 끊으시고, 이 사탄 귀신이 주는 제한 딱 분별하시고 딱 멈추시고 끊으시고 성령님만 의지하시고 성령 충만한 그런 오순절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목자라고 표현하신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에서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고백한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는 다윗 또는 다윗 계보의 메시아가 자주 목자로서 언급됩니다. 메시아가 목자로서 언급돼요. 그 메시아가 바로 지금 예수님이시죠. 미가서 5장 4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선한 목자로서 표현하심으로써 구약에서 내려온 그 흐름을 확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믿고 따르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셨다, 희생하셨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만 따르시기 바랍니다.
도둑이나 강도들은 양들을 죽이고 버리고 달아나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돈을 갈취하고 성폭행도 하고 어떤 뭔가 관심이 없어요. 이 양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사리사욕만 채우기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거하고는 딴판입니다. 선한 목자신 예수님은 우리의 온전한 성장, 우리의 온전한 구원을 위해서 정말 그렇게 희생하시고 정말 우리가 이 온전하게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자신의 의지로, 누구 딴 사람 의지가 아니에요. 자신의 의지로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고 우리를 위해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음을 입었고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이며 선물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새기고 느끼고 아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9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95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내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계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고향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안 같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이제 여러분이 기도하신 것은 다 받으신 줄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간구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은 오순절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